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마지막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지 말고 어, 교실에서 음, 만날 거예요. 자, 이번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출생과 관련돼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부터는 이 죽음과 관련돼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특히나 오늘 배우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꼭 수능에 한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영상을 보면서 좀 제대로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자, 죽음과 관련된 윤리적 쟁점. 우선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모든 사람에게 다가오죠. 평등하게 다가옵니다. 인간이라면 결국 누구나 죽어요. 얼마나 많은 권력을 가지고 있든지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모든 인간은 태어났다면 죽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죽음은 평등하기 때문에 피할 수도 없어요. 어, 피할 수도 없습니다. 어, 진시황조차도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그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죽었잖아요. 죽고 나서 병마용에 들어갔지만 그게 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다 죽는 것을. 그리고 두 번 죽는 사람은 없죠. 한 번씩은 다 죽습니다. 한 번씩은 다 죽어요. 그 다음에 비가역성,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순 없다. 뭐 우리가 예전에 뭐 유희왕이라는 뭐 만화가 있었는데 뭐 죽은 자의 소생 뭐 이런 카드도 있지만 현실에서는 불가능하죠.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건 진짜 죽은 게 아니죠. 진짜 죽은 게 아니라 가사 상태, 가짜 죽음의 상태잖아요. 진짜로 우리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회복할 수 없이, 돌이킬 수 없이 완전한 끝을 의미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윤리적 의미를 가지냐면은 결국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천년만년을 살 것 같지만 특히 여러분이 올해로 열여덟 살이죠. 열여덟 살인데 뭐 백 세 인생이니까 앞으로 한 팔십 년은 더 살겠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어, 일은, 아, 여러분이 구십 살이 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삶의 유한성이 팍팍 느껴지겠죠.
근데 우리가 백 세까지 산다는 것도 보장된 건 아니잖아요. 내 삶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끝난다는 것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유한한 삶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죽음이라는 것을 무턱대고 두려워하면서 인생을 허비할 것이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오히려 죽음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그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올바른 삶을 계획해 나가야 돼요. 그 올바른 삶의 계획을 위해 참 신기한 게 맨날 수업 영상만 찍으면 종이 쳐요. 수업 영상을 안 찍을 땐 종이 안 치는데, 아, 다시 돌아와서 올바른 삶을 계획하기 위해서 어, 죽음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능에 나오는, 즉 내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그 부분이 바로 죽음에 대한 관점들이에요. 죽음에 대한 사상적 관점을 배워볼게요. 지지난 시간 이야기할 때 뭐 유교나 불교나 이런 이야기를 조금 했었죠. 어, 그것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어, 유교. 자, 유교는 어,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공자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삶도 모르는데 죽음에 대해서 신경 써서 뭐 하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유학은 이 사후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죽음이라는 것과 죽음 이후의 삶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삶도 모르는데 죽음을 어떻게 신경 쓰느냐. 현세의 도덕적 삶을 중시하는 게 유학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죠. 어, 그럼 왜 유학자들은 왜 제사를 지내고 장례를 지냅니까? 라고 할 수 있겠죠. 사후세계가 없고 귀신이 없다라고 하는데 공자께서 자불언 괴력난신이라고 해요. 괴이한 것, 신묘한 것, 귀신과 같은 것들을 공자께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왜 제사를 지냅니까? 제사라고 하는 것은 귀신이 와서 밥을 먹고 가고 인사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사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죽은 사람을 기린다라는 건데 그것은 결국 산 사람을 위한 행사예요. 우리가 제사를 지내게 되면은 일가 친척들이 모이죠. 일가 친척들이 모여서 돌아가신 분, 내 삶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 할아버지께서 살아계실 적에 이런 말씀을 하셨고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다. 그렇다면 난 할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아, 이런 삶을 살아야지, 혹은 잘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보고 할아버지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해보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일가 친척들이 모여서 평상시에 잘 모이기 힘들잖아요. 우리 가족을 어떻게 잘 꾸려나갈 것인가, 가족의 유대를 위해서 모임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그런 대화를 하는 것이 제사의 본질이에요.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제사 음식을 만들면서 싸우는 것이, 부부간의 갈등을 만드는 것이 제사의 본질이 아니라 진짜로 돌아가신 분의 삶을 돌아보면 내가 잘 살고 있는가 성찰하는 것, 그게 제사의 본질입니다. 결국 지금 나의 도덕적 삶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결국 제사예요. 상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이 나를 키워주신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부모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런 의미에서 장례를 지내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유학은 대단히 심플합니다. 죽음 이후를 신경 쓰지 않아요. 당장 지금 도덕적으로 살자. 도덕적 수양을 통해서 성인 군자가 됩시다. 유교 끝. 자, 불교 같은 경우에도 이미 다 배웠어요. 이 우리가 태어나는 것과 이 죽는 것은 모두 다 다 고통이라고 했죠. 태어나고 죽는 것은 모두 다 고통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태어나면 죽고 죽으면 태어나요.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윤회라고 한다고 했죠. 그럼 윤회는 결국 뭐다? 고통이다라는 거예요. 불교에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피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죽는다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고통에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해탈해야 돼요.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게 뭐냐? 이 태어나면 죽는다라는 것도 연기고 죽으면 태어난다라는 것도 연기예요. 그런데 그 연기는 원인과 결과로서 연결되어 있는 거죠. 나의 지금의 삶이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 그래서 이 현세에 선업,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죽고 난 뒤에 내세에 보다 나은 조건 하에서 깨달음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 그런 말이 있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만 외우면은 극락왕생할 수 있다. 극락, 지극히 즐거움이 넘치는 세상에 왕, 가서 생, 태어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극락왕생도 결국에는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고통이에요. 근데 다만 지금 삶보다는 나은 삶, 거기에서 보다 나은 조건 하에서 깨달음을 얻어서 해탈해야 돼요. 그게 불교예요. 결국 안 태어나는 게 목표예요. 알겠죠? 해탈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교는 궁극적으로 해탈해야 되지만 그 해탈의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보다 나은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현세에서 도덕적인 선한 업을 쌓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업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다양한 방식으로 쌓입니다. 우리의 행동으로도 쌓이지만 말로도 쌓이고 심지어는 나의 생각으로도 쌓여요. 의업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구업, 입으로도 업을 짓지만 생각으로도 업을 짓습니다. 항상 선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특히나 여러분이 고쳐야 되는 가장 큰, 그래도 의업은 눈에 보이지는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행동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이제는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기 때문에 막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통제가 제일 안 되는 거는 요거예요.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알았죠? 어, 굳이 우리가 힌두교의 파괴신을 찾을 필요가 없잖아요. 굳이 일본의 토종개 중에 한, 마, 한 마리인 시바이누를 찾을 필요도 없잖아요. 좋은 말도 아니에요. 감탄사도 아니고. 제발 업, 입으로 업을 짓지 마세요. 알겠죠? 그래서 선업을 쌓아서 보다 나은 삶, 선업을 쌓으면 그것이 언젠가 여러분에게 돌아올 수 있다라는 점, 그걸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 도가. 자, 도가 사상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이 기의 순환으로 인해서 삶과 죽음이 어, 이루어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동양적인 마인드에서는 우리가 이 우주 만물은 모두 다 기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쓰는 말 중에서 이 기자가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거, 이게 뭐죠? 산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공기라고도 하죠. 공기. 우리는 이 우리 주변의 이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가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 기를 느낄 수도 있어요. 기를 느낀다. 그게 뭐냐? 감기예요. 감기. 기운을 느낀다. 우리가 이 체온이 정상일 때는, 정상일 때는 뭐 별로 생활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내 이 감, 내가 감기에 걸려서 체질이 이 허약해지게 되면은 주변 날씨와 온도에 되게 큰 영향을 받게 되죠. 오한을 느끼면서 갑자기 내가 멀쩡한 온도에서 느끼지 못하던 이 한기라고 하는 것을 느끼죠. 한기. 감기예요. 기온을 느끼는 겁니다. 그 내 몸뚱아리도 결국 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현대과학의 관점에서는 뭐 탄소라든지 이런 걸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동양에서는 기라고 불렀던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기가 모인 것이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였던 기가 흩어지는 거예요. 기가 흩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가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이고 흩어졌다면 다시 모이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삶과 죽음은 계절의 변화와 같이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우리가 해가 뜬다고 기뻐합니까? 해가 진다고 슬퍼합니까? 해가 뜨고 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자연스러운 일. 그래서 우리는 이 삶을 기뻐할 필요도 없고 죽음을 슬퍼할 이유도 없어요. 그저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알겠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기에서 유학과 가장 큰 차이점이 생깁니다.
유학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아요. 도가와 마찬가지로. 하지만 유학은 이 죽음이란 그에 대한 마땅한 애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자식이 슬퍼하지 않는다. 나쁜 놈이죠. 비인간적인 일이죠. 비인간적인 일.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마땅히 슬픔을 표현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전통적으로는 유학, 유학의 사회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삼 년상을 지내죠. 삼 년상. 그 지내는 이유는 심플해요. 어? 애가 태어나서 적어도 자기가 걸어 댕기면서 먹을 걸 주워 먹으려면은 삼 년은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걸 키워주신 은혜에 대해서 그 이후로도 키워주셨는데 꼴랑 삼 년도 부모님 돌아가셨는데 효도를 못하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퍼하면서 시묘, 묘를 지키면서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야 된다 라고 했던 게 유학입니다. 자신과 가까운 가족의 죽음에 대해서 마땅히 슬퍼하는 것이 어짐, 인이다라는 게 유학이에요. 하지만 도가는 결국 우리가 자연에서 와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건데 우리가 해가 졌다고 슬퍼할 이유가 없고 해가 떴다고 기뻐할 이유도 없다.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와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 도가의 대표적인 사상가가 노자와 장자가 있는데 이 장자가 어, 스토리텔링들이 참 많아요. 어, 장자가 이제 결혼을 해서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가 먼저 죽게 됩니다. 사별을 하게 돼요. 어, 그래서 이 소식을 들었던 장자의 친구가 어, 조문을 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조문을 가니까 장자가 북을 치면서 막 음악을 부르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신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이야기합니다. 야, 미친놈아, 니 지금 아내가 죽었는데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장자 이야기합니다. 나라고 어찌 어, 슬프지 않았겠느냐. 어, 근데 생각해 보니까 결국 어, 자연에서 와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건데 어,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느냐. 그걸 깨달았다고 어, 어, 깨닫고 나니까 어, 즐거워서 어, 북을 치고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대요. 어, 북을 친 것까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어, 어, 그걸 깨달았다고 해서 즐거울 수도 있었겠지만 어찌됐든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라는 것이 도가의 관점입니다. 자연이지만 필연적이지만 받아들이는 태도가 다르다.
유학은 죽음은 끝이지만 마땅한 애도가 필요하고, 불교는 또 다른 시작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현세의 도덕적인 업을 쌓아야 되고, 도가는 자연으로 돌아간다. 근데 주의할 점은 불교의 윤회랑은 다릅니다. 도가의 관점은. 불교의 윤회는 나라고 하는 대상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전생이 있고 내세가 있어요. 내가 윤회했다 그럼 다시 나라고 하는 이 업이 쌓여있는 덩어리가 넘어가는 거예요. 도가는 뒤로 싹 흩어져요. 그리고 다시 그게 모여요. 그건 더 이상 내가 아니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돼지고기를 먹었지만 돼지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시금치를 먹었다고 시금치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연에서 온 시금치, 돼지가 내 안으로 들어와서 그것이 다시 나라는 자연으로 바뀐 거죠, 형태가. 그렇게 자연은 순환되고 있다라는 거. 자, 잠깐 쉬었다가 서양적 관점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